아이폰 17 프로 진짜로 사야 할까? 아이폰 17 프로를 선택해야 할 이유 5가지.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폰 17 프로가 드디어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딥 블루 색상이 진짜 예쁨. 그립감도 확실히 좋아졌고 무게는 조금 있지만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용서됨. 키읔 배터리도 엄청 오래가고 성능은 말할 것도 없음. 카메라 퀄리티도 최고라 사진 찍기 완전 좋음. 스크래치 걱정돼서 케이스 바로 장착했지만 딥 블루의 매력은 포기할 수 없어. 이 정도면 완전 만족스럽지 않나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닉 무선청소기 i20 엘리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봤음. 흡입력이 무려 200W라서 일반 먼지는 물론이고 작은 입자까지 쏙쏙 빨아들임. 핸디스틱형이라 손쉽게 들고 다니며 청소할 수 있고 흡입 전용 방식이라 깔끔한 마무리가 가능함. 게다가 메인 모터 평생 보증이라니 이건 정말 혁신적이지 않음? 지금 구매하면 여분 HEPA 필터도 2종이나 추가로 준다고 하니까 완전 개이득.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벤딕트에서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를 출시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봤음. 이건 진짜 휴대용으로 딱임. 차량 바퀴에 장착하니까 공기주입이 너무 간편하고 빠르게 돼서 놀랐음. 게다가 6종 노즐 무료 증정이라니 다양한 차량에 쓸 수 있어서 최고. 2023년 신상품이라 믿음도 가고 무료 배송까지 완전 개이득. 차량 관리가 이렇게 쉬워질 줄 몰랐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